짜잔! 제사장 옷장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옷장의 문을 짜잔! 열어보면 우와! 제사장이 하얀 세마포 옷을 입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제사장한테 파란 겉옷과 또 알록달록 에봇, 또 12개의 보석이 달린 가슴패를 붙여볼까요? 먼저 파란색 겉옷을 옷걸이에서 떼서 붙여주세요. 짜잔! 파란색 겉옷을 입었어요. 이 파란색 겉옷 위에 알록달록한 제사장 에봇을 입혀주세요. 짜잔! 이렇게 입혔나요? 에봇 위에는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는 12개의 보석이 달린 가슴패가 있어요. 이 가슴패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와, 제사장 의복 완성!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붙여볼까요? 붙여봅시다. 먼저 겉옷을 붙여주세요. 짜잔! 겉옷 위에 알록달록한 에봇을 붙이고 에봇 위에 12개 보석이 달린 가슴패를 붙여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잘 붙였나요? 와, 정말 잘했어요. 제사장 옷장 끝!